정은아는 아나운서로서의 경력을 쌓아오면서도 한때 프로그램에서 강제 하차당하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아이가 없다는 점은 많은 이들에게 의아함을 주었고 그녀가 어떤 이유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정은아는 원래 기자가 되는 꿈을 가지고 있었으나 우연한 기회에 아나운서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방송 아나운서가 될 생각이 없었지만 카메라 테스트에서 느낀 짜릿함 덕분에 자신감을 얻고 방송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은아는 삼수를 거쳐 아나운서로 데뷔하였고 사월에는 생방송 프로그램 전국은 지금을 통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케이비에스의 간판 프로그램 아나운서로 내정되었을 때 내부에서 반대 의견이 있었고 그녀에 대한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정은아의 아버지는 평범한 집안에서 가장으로 일하고 있었지만 이러한 소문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첫 생방송에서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정은아는 결혼 초에는 아나운서 일에 집중하기 위해 자녀 계획을 세우지 않았고 이후에는 아이를 가지기 위해 노력했지만 현재는 긍정적으로 살아가기로 마음을 바꾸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기술적인 노력과 본능적인 애정, 그리고 칭찬을 통해 얻은 자신감이 성공의 비결이라고 언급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정은아는 손범수와 함께 퇴사 후 프리랜서로 전향하여 함께하는 저녁길 정은아입니다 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케이비에스 직원들의 파업으로 인해 방송 불참을 결정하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후배들을 응원하며 힘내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정은아는 처음에는 파업이 끝나면 본연의 프로그램으로 돌아갈 계획을 세웠지만 상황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면서 황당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정은아 아나운서는 취임 후 삼십 년간 단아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로 치열한 자기관리를 꼽았습니다. 특별한 운동을 하지는 않지만 가끔 도보나 달리기를 통해 지구력을 기르며 끈기 있게 노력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건강의 비결이라고 강조하며 아침 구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의 일정한 생활과 하루 여덟 시간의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